<clears throat> 어떤 놈 새끼가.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수원 지방법원 앞입니다. 조금 전에 최서원 씨가 안민석을 고소한 재판, 최서원 씨가 증인으로 나온 재판이 조금 전에 끝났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저희가 먼저 나왔는데 저희가 법정에서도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어갖고 좀 쫑알댔어요. 근데 직원들이 이제 법원 직원들이 저희를 좀 경계를 해서 복도에 있을 수는 없고 저는 잽싸게 그 전에 안민석이가 타고 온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에 내려와서 기다렸는데 이 새끼하고 그 변호사들이 한참 동안 내려오지 않았어요. 예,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어쨌든 내려왔습니다. 안민석하고 변호사가 이 새끼들이 우리가 기다리는 그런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지 않고 다른 문으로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마디를 하고 곽 여사도 한마디를 하고 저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나왔더니 안민석은 안 나오고 변호사가 나오길래 변호사한테 한마디를 했습니다. 옛날 그 국정농단을 거짓을 했던 그 내용 가지고 신문을 한 것에 대해서 지금 무슨 변호사냐고. 아, 진짜 신문을 듣고 있는 듣고 있는 저희도 분통이 터져갖고 아유 진짜 진짜 벌떡 일어나서 얘기하고 싶더라고. 최서원 씨도
차량이 나가고 들어오는 길이라 여기 계시면 위험하시니까.
성질 나갖고 너무너무 흥분해갖고 분노해갖고 소리를 지르다가 중간에 너무 아프다고 중간에 쉬었어요. 듣는 저희도 너무 기가 막혀갖고 그래도 저희 중간에 저는 거짓말을 가지고 국정농단 가짜 소식을 가지고 신문한다고 최서원 씨가 변호사한테 변호사 자격증도 없다고 전 엉터리 가지고 가짜를 가지고 신문하라고 증거 내놓으라고 했고 또 중간에 독일 기사 보여주는 게 있었어요. 독일 기사. 저도 일어나서 그 독일어로 된 기사를 보려고 했는데 걔네가 한국말로 써놓은 뭐 10조 원이 뭐라고 한 거에 대해서 그런 관련된 숫자도 보이지 않았어요. 제가 조금 더 시간이 있었다면 제가 좀 더, 제가 독일어를 잘 모르긴 하지만 제가 좀 쳐다볼 수 있었어요. 판사가 다행스럽게 그 기사 내라, 원문을 내라고 그랬어요. 예, 뭐 독일이나 한국이나 미국이나 마찬가지예요. 엉터리 기사도 많으니까 한글로 된 기사를 보면 FT, 팩트뉴스, 팩트 뭐라고 될지 모르겠어요. FT, COKR 그 언론사 기사 같은데 내용으로 보면은 전부 다 엉터리, 엉터리 말이 안 되는 거. 기사든 뭐든 논리적으로 뭔가 합리적인 게 돼야 되는데 한국말로 된 기사 보면 전부 다 엉터리. 더구나 2016년도에 전부 다 인간들이 미쳐갖고 있었는데 기사다운 기사가 있었어요. 네. 제가 뭐 하여튼 뭐 열심히 적으려고는 했습니다. 저녁에 가서 제가 지금보다는 좀 더 자세한 얘기로 알려드리겠지만은 진짜 변호사라는 놈이 전부 다 최서원 씨가 명예훼손으로 2015년, 2016년도에 그 안민석이가 하고 돌아다닌 그 말에 대해서 명예훼손을 했는데, 그러면 2015년, 16년도에 일어난 그 일에 대해서 신문해야지 국정농단 사건에 대해서 묻고 지랄들이에요. 예? 네, 저 안민석 재판에 온 인간들이에요. 저 안민석이 가네. 야, 똑바로 살아. 거짓말하지 말고 똑바로 살아. 저게 무슨 교수야? 똑바로 하고 살아. 지금까지도 해결 늦지도 않고?
창피한 줄 알아! 창피한 줄 알아!
저게 무슨 교수라고 돌아다녀? 아직도 거짓말을 씨부리고.
와, 개벨스! 잘 가라!
거짓말장이 창피한 줄 아나?
개벨스!
이 새끼 뭐하고 씨부리다가 늦게 나온지 모르겠어요.
아유, 우리 피해서 그랬지.
진짜. 아니, 우리 둘한테 겁을 내면 저게 어떻게 돌아다녔어, 미친놈. 아, 구치소 해갖고, 어? 호랑이 개구리 넣고 뱀 넣고 뭐라고 넣고 해라는 놈들이, 어? 진짜 우리 같은 여자한테 뭐가 무서워서 저러고 돌아다녀. 지가 얼마나 거짓말했으면 겁이 났겠어.
한마디도 못하고 가네.
등신 같은 게 저런 게 어디 학생들을 가르친다고 돌아다녀. 중형이 아니라 진짜 단도대에 쳐넣어도 시원찮은 놈.
아유, 심장이 벌벌 떨려, 아직도.
아휴, 진짜 법정에 있는데 아무리 화를 안 내려고 해도 화가 안 날 수가 없어요.
팔이 떨려.
미친. 어? 아니 도대체 재판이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 그 거짓말 갖고 시비로 앉아갖고 변호사님이 그런 거짓말 갖고 묻고 앉았어. 미친 것들. 아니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 비자금이 있어. 왜 몇 년 됐는데 문재인 때도 하나도 1푼 한 푼 아무도 찾지도 못하는 것들이.
10년 왜 못 찾아와? 왜 못 찾아와? 이 미친 새끼들.
아우 진짜.
박정희 대통령 비자금 300조 찾아다가 나라 빚 좀 갚자, 이 미친놈들아.
어? 오늘은 최서원 씨만 증인신문하고 검사가 한 짧게 좀 신문하고 변호사들 하면서 최서원한테 완전히 당해서 쩔쩔매고 답도 못하는 변호사 완전히 엉터리를 가지고 질문을 하고 국정농단 사건을 질문을 하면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는데 거기에 관련된 걸 물어야지.
똥을 2% 쌌네, 지가.
어? 아 진짜 너무 기가 막혀갖고
돈을 얼마나 받았어? 똥을 2% 싼대, 지가.
변호사 아니 재판 끝나고 진짜 판사한테는 변호사한테 한 방 쏘아주려다가 좀 참았어요. 다음에 1월 21일 날 화요일하고 23일 목요일 날 연달아서 재판이 있어요. 예, 그때 21일 날 정 누구라는 놈이 나오는데 이건 누군지 모르겠고 이날 주준이하고 노성일이 나와요. 1월 21일 날 요 세 놈이 나와요. 세 놈이 뭐 신문을 해봤자 5분 한 15분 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2시에서 요 세 놈을 신문을 하고 1월 23일 날 김종대, 참 뭐 이 사람도 뭐 조 대표랑 방송을 하니까 제가 관심 있게 보긴 했지만은 이 남자도 하여튼 우기기는 1등이야. 진짜 방송에서 엄청 잘난 척 말은 하지만은 이 좌파의 본색은 숨길 수가 없어. 김종대 또 두 사람 더 있어요. 세 사람. 예, 그날 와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것도 이제 변호사들이 진짜 뭐 해봤자 <laughs> 아니 국정농단 사건을 신문하고 뭐 하냐고, 어? 그렇게 해서 신문하고 나면 이제 재판은 끝이겠죠. 아, 금방 제가 지난번에 증인이 5명이라 재판이 좀 오래 갈 것 같다 그랬는데 신문할 내용이 너무나 적기 때문에 1월 21일하고 23일 날 재판하고 나면은 네, 뭐 정리가 바로 되고 2월 중 뭐 그동 결심도 빨리 하겠네. 내용이 없으니까. 안민석이가 거짓말한 게 사실이니까. 판사도 사실 뭐 최서원 씨가 흥분해갖고 말은 했지만은 뭐 변호사들 묻는 자체가 거짓말 엉터리였으니까 이 재판 고소 내용하고 전혀 상관없는 억지를 가지고 물으니까, 어? 판사도 이제 최서원 씨가 흥분하니까 흥분하지 말라고 답하라고 이렇게 했는데 단순히 제가 봐도 사실 대답 안 하겠습니다. 모릅니다. 이걸로 말하기엔 너무 억울한 내용이라 최서원 씨가 너무 분해갖고 막 소리를 막 치를 수밖에 없었어요. 뭐 저런 게 변호사냐고 답 안 하겠다고 증거를 가지고 말하라고 증거를, 어? 탄핵 재판이 끝난 지 언젠데 증거 하나 못 내밀고 아직도 2016년도 그 엉터리 가지고 시부리고 앉았대. 진짜 아우 진짜 흥분 안 하려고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아, 저만 흥분한 게 아니고 자 가기사님은 아우 진짜
난 지금도 사지가 떨려요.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진짜 저것들 보면서 아우 진짜 어?
나 이렇게 잡고는 있어도 팔이 덜덜 떨려 지금.
2016년에 똑같은 기분으로 진짜 뭐 저런 게 있나?
아유 정말 심장이 떨려가지고.
어?
아니 거기다가 응? 그거 누구야? 안민석 경호원이야? 덩치 큰 놈.
아, 안민석이가 신변보호를 요청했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겠네.
그래, 그러니까 법원으로 들어가는 거 보니까 요청을 해서 그런가 봐.
진짜. 같이 들어갔으니까 신변보호를 했겠지. 아니, 거기 가봤자 오빠라고 가봤자 가게사하고 나하고, 어?
아니 할머니한테 맞아 뒤질 것 같아서 할머니한테.
그러니까 지가 얼마나 거짓말하고 돌아다니는 게 겁이 났으면 돌아다니는 것도 겁을 냈겠어. 어?
아유 그 새끼 옛날보다 얼굴이 쪽 빠졌던데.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걱정이 되겠지.
아이고 기가 차 죽겠어.
재판 받아야 또 중형을 받을 것 같으니까 거짓말이니까 벌금 정도가 아니라 지는 깜빵으로 한 10년은 쳐넣어야 돼.
예. 아 중형에 아주 응? 평생 살아야 되는 놈이야.
아, 진짜 가슴이 두근두근.
평생을. 그런 놈이 어떻게 응?
개멜스 안민석에게 중형을.
학생들을 가르쳐.
아니 사실 뭐 법대로 하라고 해서 내가 이재명이 뭐 죄 받는 것에 대해서 내가 조금 옹호하는 입장이 있지만은 진짜 좌파들 하는 꼬라지를 보면 이 거짓말에서 벗어나질 못해. 벗어나지를. 어? 진짜 이러고 나서 억울하다고?
내가 오죽하면은 입으로 똥 싸냐고 하는 거지.
이제 억울하기는 진짜.
입으로 똥을 싸니까 그렇게 더러운 소리가 그냥 술술술 나오지.
아 진짜
어? 어떻게 인간으로서 어?
아직도 거짓말을 하고 앉아서 거짓말. 변호사라는 놈이 거짓말 가지고 신문을 하면 그걸 대답을 하라고?
아니 그 자식이 슬슬 최서원 씨를 약 올리면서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너무 분했거든. 예?
아우, 진짜.
진짜. 그 상황에서 최서원 씨가 인내심이 대단했으니까 그만한 거지.
진짜, 어? 아우, 진짜 똑같아, 이 새끼들이.
어? 자리 팍 차고 일어나는 거지 세상에.
어? 아니, 2017년 재판받을 때하고 똑같아, 거짓말하고. 그때도 2017년 12월 13일쯤에 김영철이가, 그때는 최서원 씨의 결심이었고, 그전에 삼성 재판에 최서원 씨가 증인을 나왔고, 검사 김영철이가 그냥 각 밟아 죽였지, 그냥 오늘처럼. 어? 변호사 새끼들 겁이 나고 덜덜 떨면서 신문도 제대로 못하고 거짓말 엉터리를 가지고 저런 게 변호사라고 돌아다니고 진짜.
아니 안민석이가 택시를 탄 이유가 있겠네. 번호 안 찍히려고.
아, 그랬겠군.
번호 안 찍히려고.
정말. 아, 맞네, 맞네.
응.
아, 택시를 타고 왔어도 나갈 때 일반 택시를 타고 갔겠네.
응.
요것도 머리 썼네, 그 안에서.
그러니까 번호 안 찍히려고.
어? 저 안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머리 썼어, 요게. 어? 진짜. 아우, 진짜 성질나.
차를 안 갖고 왔으니까, 에?
가지고 왔지?
가지고 왔을까?
가지고 왔다가 나갈 때 우리가 있으니까 불러갖고, 어?
예.
타고 간 거야. 하, 진짜. 아직도 우리 분노를 진짜 멈출 수가 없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하고 몇 년이 됐는지 증거 하나 없이.
아, 나 중간에 심장이 멎을 것 같더라니까 하도 그냥 벌렁거려가지고.
아, 누가 아니래.
예?
막 진짜 한숨이 나오고.
아니 계속 계속 무슨 록히드 마틴, 어?
아니, 그 엉터리를 가지고, 어?
비자금, 어? 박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비자금 계속 똑같은 소리 지껄이는 거 아니야. 오늘 재판 내내 증거도 없고, 어? 어떻게 뭐 이게 이것입니다 하고 제시도 못하는 거.
아니, 최서원 씨가 명예훼손으로 거짓 뉴스라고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으면 증거를 내놔야 될 거 아니야.
그거 어디서?
증거를 가지고 물어야 될 거 아니야. 증거도 하나도 없이. 아, 진짜 뭐 저런 게, 진짜 뭐 저런 게 내 진짜 데려가지고
아니 아까 최서원 씨가 그거 독일 원문 그걸 뭐야?
기사에 나온, 근데 내가 그 기사를 아마 본 적 있었을 거야.
기사. 근데 기가 막힌 게, 응,
그 FTCOK가 한국신문에서 독일 기사를 하면서 원문을 이용을 했어.
응,
어?
응, 응, 응.
근데 한국 기사를 보면 기사 내용 자체가 전부 엉터리야. 내가 일어서서 봤잖아. 기사 내용 자체가 엉터리야. 독일 기사라고 해서 원문 이용했는데 내가 일어서서 봤는데 얘네가 만약 10조 어쩌고 그런 내용도 없었어. 진짜 엉터리야.
아니 그 제대로 읽지도 못하면서 그 변호사라고 하니까 독일어 읽지 말라고 그랬잖아.
독일어를 왜 읽어? 지가 독일 안다는 거 뭐야?
뭐 지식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할 게 없으니까 시간을 끌으려고.
아, 진짜 미친 거 진짜.
응? 근데 내 느낌은 오늘 재판장님이 굉장히 차분하더라고. 예, 예.
오늘은 판사가 좀 제대로 했어.
예, 차분해서 옳게 판단을 하셨으리라고 생각해.
지난번에는
나.
아니 그러니까
예, 옳게 판단하셨으리라고 생각해. 응?
지난번에 조금 마음에 안 들었어. 안민석이가 주장한 거를 다 읽어줘갖고, 아, 저거 왜 안민석 얘기한 걸 왜 읽어주나 그랬는데 오늘은 좀 괜찮았어.
그런데 예, 안민석이 오늘 입 짝도 안 했잖아.
아니, 그리고 마지막에 최서원 씨가 말할 때 안민석이가 말하고 있는데 진짜 일어나서 안민석 똑바로 들어 말하고 싶더라고.
예.
최서원 씨가 자기가 써가지고 온 걸 읽었어요. 근데 안민석이가 변호사라고 지랄하고 앉았더라고. 나 진짜 한마디 하고 싶어. 똑바로 들어. 어?
아우 진짜 분해서.
그러니까 오늘 재판장이 다음 재판도 했으면 좋겠어.
아니 재판장이 해야지. 지난번에 재판장이 바뀌어갖고 8월 29일 날 갑자기 재판이 없어진 것 같아.
응. 응.
그러니까
그리고 검사도 조금 호의적인 것 같았는데.
검사도 좀 괜찮았어요.
예, 예. 오늘 괜찮은 것 같아.
내가 사이트를 해보니까 오늘 법원 사이트에 나온 검사 이름 좀 달랐는데 자기가 막 피트를 막 보여서 서민구야. 검사도 괜찮았는데 마지막에 반대신문 하라니까 그 검사가 다시 최서원 씨가 모른다고 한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줬어. 그 의부 동생인가 뭐 의부 오빠인가 뭐 있는데 얘기만 들었고 만난 적도 없다.
본 적도 없다며.
근데 그 남자 가지고 무슨 재판 재산 갖고 묻고 이지랄하고 앉았고.
아니, 명예훼손만 가지고 하면 단 20분이면 끝날 텐데 왜 그렇게 길게 해?
아니 최서원 씨가 고소한 내용에 대해서 자기는 방어를 하면 돼.
그러니까.
독일 검찰이 최서원의 독일 재산을 확인해줬다. 그걸 방송에 가서 떠들었으니까 그거 증거를 내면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헛소리만 하고 앉았어. 그 소문을 가지고 아직도 똑같이 2016년도 그대로 하고 앉았어. 이 미친 것이. 응?
재산 형성을 그렇게 했다. 페이퍼 컴퍼니가 있다. 그러면 그거를 증거를 갖다 딱 내놓으면 다 그 당시에 끝났을 일 아니냐고.
아니 그리고 2016년 10월 달에 너무 기가 막혀갖고 이경재 변호사가 최서원하고 통화를 하면서 이 WPC 네가 썼나 안 썼나?
그 당시에. 응?
최서원 씨가 안 썼다. 그럼 네가 들어와서 이걸 확인을 해라. 네가 그렇게 당당하면 그 최서원 씨가 들어왔는데 독일 내에 자금 추적이 들어가니까 그걸 피해서 들어왔다. 아니 이걸 듣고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냐고. 이 미친놈이지. 어? 아니 도대체 저 새끼는 뭘 하는 거야. 그때 들어오라 들어오라 난리치고 박 대통령 전화하고 빨리 들어오라 들어와서 해명하라고 그러고 난리치니까 들어왔는데 독일에서 자금 추적이 들어가니까 그거 피해서 들어왔다고? 이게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맨날 뒤집어 씌우듯이 맨날 뒤집어 씌우는 것만 해.
아우. 아니 그러니까 좌파 그 수준에서 벗어나질 못해.
쟤네들은 완전히.
어? 이런 짓을 해놓고 지금 좌파들이 억울하다고? 진짜 내가 법대로 하라고 하는 면에서 내가 말을 좀 다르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진짜 이러고도 무슨 억울하다고? 아우, 좌파들이 그 변호사 자체가 진짜 미친놈이지.
아유, 그냥, 아유.
변호사 주제에 그걸 말이라고 하고 앉아서 마지막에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 아니 거기 난리 치는 거 하니까 박 대통령 들어오라. 변호사 네가 들어와서 네가 WPC 쓴 게 아니라면 그거 해명해라. 그렇게 들어오고 나니까 온갖 거 다 뒤집씌우고 이렇게 한 거지. 독일 검찰에서 자금 추적 들어가니까 도망쳤다? 그런 얘기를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어.
무슨 도망을 쳐. 도망쳤으면은 여기 독일 검찰이 자료 다 넘겼겠지.
어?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 변호사가 저지랄하고 앉았어요.
아니, 최서원 씨는 독일 검찰로부터 조사를 받은 적이 없다고 하잖아.
아 그러니까 변호사가 저런, 아우 진짜
그러면 조사를 받았으면 독일 검찰한테 그 자료 요청을 하면은 다 줄 거 아니야. 그러면 갖다 제출하면 되는 거지.
할 수가 없지. 다 거짓이니까 엉터리.
뭐 지금까지 그렇게 헛소리만 하고 있어.
응? 아 진짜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
얼마나 그동안에 그 변호사가 안민석한테 받아 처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내가 볼 때는 변호사도 자질도 아주 빵점이다.
변호사가 돈을 엄청 많이 받았겠다고 그랬어. 엉터리로 하니까. 어?
예.
저런 말도 안 되는 변호를 신문을 하고 있으니까 돈을 엄청 받아 처먹고 엉터리를 씹으리지. 그렇지 않으면 양심상 어떻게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 세상에. 그 변호사가 대륙 아주에서 나온 거예요. 오늘 변호사가 2명 나왔는데 오늘 신문 한 놈은 한 놈밖에 안 했어요. 근데 이 새끼가 대륙 아주가 누구냐? 이규철. 그 타블렛 PC 가지고 떠던 진짜 전부 다 거짓말하는 놈들이 있는 변호사.
특검법, 이기철 특검법.
어? 로펌이야 그게.
이기철이가 그때 했잖아.
하, 진짜
개통자는
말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확인했냐?
<laughs> 아유, 그거 진짜, 아유, 이빨 뻐드렁이에다가, 아유, 진짜.
그러니까 말도 못하고, 날짜 확인했냐고 하니까 확인도 못하고.
개통자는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진짜 그런 뻔뻔한 로펌에 그 놈이 데려가지 이규철 그 놈이 박영수하고 같이 했다는 거 아니야. 똑같이 다 통하는 그 놈들이야.
박영수 12년 구형 받았어.
어?
박영수 12년 구형 받았어.
그리고 박영수한테 특검에 가서 그 독일 자금에 대해 조사를 받았냐? 최소한 안 받았다고 그랬어. 오늘 또 이 새끼가 또 묻고.
다음 주는 저기 해요.
아, 진짜.
그거 뭐라고? 포르세 건. 포르세 건 해요. 다음 주.
포르세?
예.
그 박영수 포르세?
항소심 시작된다고?
예.
아유,
됐어요. 오늘 강 기사님 수고했어요. 해갖고 오시느라고.
뭐 이거야 해놓고서는 세상에 두 달을 못 써먹은 건데.
그렇지. 계속 써먹어야 돼. 저도 혼자 하면은 또 <laughs> 망설이다가 못할 텐데.
그거
1월 21일하고 23일이에요. 예, 시간을 저도 그때 시간이 어떻게 될지 정말 걱정스럽네.
다음 주는 그때 포르세 건 하는데 그거 공판 준비기일이에요.
항소심.
공판 준비기.
2심 항소심이요. 2심.
진짜. 아우, 진짜 법정에 와서 보면은 분노를 안 할 수가 없어.
이제
어?
조금 이제 좀 진정을 해야 되는데, 아유, 아직
아니 말이 말 같아야지.
할 말이 그만큼 없다는 얘기 아니야, 지들이.
<laughs> 결국 또 보여준 건 우리도 똑같이 분노하고 흥분한 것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너무 기가 막힌 이런 재판을 또 봤답니다. 하여튼 1월 21일하고 23일 연달아서 재판이 있네요. 바로 끝나면 되는데 제가 또 그때 일을 하게 되면 재판에 오기가 참 그래서 <laughs> 걱정이 1월 달도 일을 하지 말고 재판을 좀 다녀야 되나 그러네요. 1월 달에는 또 선고들이 많아서 1월 달에도 <laughs> 일을 하지 말고 또 뛰어다녀야 되나 그러네요. 오늘 각 여사님도 일하는 가운데 오늘 또 휴가를 내고 그렇게 왔답니다. 자, 오늘 또 저희가 최선 씨만큼 흥분해서 분노해서 하는 그런 재판을 본 뒷담화를 저희가 잠깐 들려드렸습니다. 네, 다음에 제가 오늘 저녁에 할 수 있으면 저녁에 할 수 있으면 다시 한번 더 자세한 변호사가 얼마나 엉터리 질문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찍은 대로 하면 돼. 네.
감사합니다.